요즘에 정말 좋은 브랜드들도 많고 와, 이런 상품을 제작했어? 하는 제품들이 꽤 많이 출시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아, 이거는 정말 내가 구매를 해서 나중에 내 자녀가 생긴다면 꼭 선물할 만한 너무 좋은 제품이다 라는 게 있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달고리 초대 박스고요. 아이의 초경 그 자체를 축하해 줄 수 있는 선물 박스입니다. 누군가가 초경을 시작했을 때 단순히 와, 축하해, 너 정말 멋진 여자가 되었구나 라고 얘기를 해줄 수도 있지만 의미 있는 순간이잖아요. 초경을 맞이하는 그 순간에 우리가 같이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선물 박스를 제작을 해서 선물을 통해 아이의 마음에 귀 기울일 수 있는 그런 소중한 시간을 갖는 게 이 박스의 목적입니다. 이 박스 디자인을 보면 감성을 자극하는 따뜻한 문구가 처음에 딱 받았을 때 눈에 들어왔는데 앞에 설명하는 것보다 바로 여러분들과 같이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향이 납니다. 대박. 지금 박스를 이렇게 오픈한 상태이고요. 제일 먼저 보이는 게 너무 예쁜 크리스탈 장미꽃입니다. 너의 초경을 축하한다는 의미로 이렇게 미니 장미꽃을 넣어놓은 것 같아요. 제 손톱과도 같은 <laughs> 굉장히 트렌디하고 감성을 자극하는 연보라색 컬러로 되어 있네요. 이런 크리스탈 장미는 저도 처음 본 것 같아요. 얘는 뭐야? 초경을 시작했는데 이런 선물을 받으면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다 연보라색이야. 우와. 초경을 했을 때로 돌아가는 마음으로 해서 제 이니셜을 박았어요. 제가 에스유지아이이어서 이렇게 너무 귀엽죠? 향기의 출처가 어딘지 몰랐는데 이 캔들이었습니다. 이거는 파우치처럼 보이네요. 와, 너무 예쁘다 진짜. 진짜 너무 예쁘다. 파우치도 이런 느낌으로 포장지에 담겨 있고요. 와, 되게 질감이 좋아요. 고급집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사실 저는 브랜드 이름 들어가는 거 좋아하지 않은데 전혀 거부감 없이 이렇게 달고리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아, 너무 예쁘다. 이 브랜드 뭐예요, 진짜? 진짜 센스가 넘치는 거 아니에요? 이게 팔랑 파우치인데 여기에 생리대를 넣을 수 있고요. 일반 보통 사이즈의 생리대뿐만 아니라 대용량 사이즈 생리대까지 다 넣을 수 있습니다. 품질 보증 기준 카드가 들어있었는데요. 이게 세탁법이 어떻게 되는지도 여기에 너무 디테일하게 따로 카드까지 이렇게 넣어서 잘 정보를 주셨어요. 보통 저도 생리대 그냥 들고 다니지 않거든요. 어딘가에 넣어서 슥 이렇게 감춰서 들고 다니는데 이런 예쁜 파우치 여기 이렇게 돼 있는데 들고 화장실 가서 생리대도 갈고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월경 문답입니다. 한번 얘도 오픈을 해볼게요. 아니, 어떻게 이런 게 있지?
아니, 어렸을 때 원카드만 했지 이런 거 아예 상상도 못했어요. 월경문답 이런 거. 제가 진짜 과거로 돌아가서 초등학생 때 초경을 딱 시작했을 때 엄마가 이런 초대 박스를 선물해주고 월경문답 같은 것도 같이 읽었으면 너무 너무 행복했을 것 같아요. 월경문답 같은 경우는 초경을 시작했을 때 생기는 궁금증들이 있잖아요. 질문도 하고 답도 알아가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월경을 시작하면 생기는 궁금증들이 있지? 누군가에게 물어봐도 될까 싶은 것들 말이야. 월경문답이 도와줄게. 이렇게 돼 있네요. 그래서 혼자 그냥 이렇게 카드를 읽어보는 거예요. 궁금했던 것들이 뒤에 또 이렇게 답처럼 나와 있으니까 엄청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성인 같은 경우 너무 당연한 거고 뭐 그냥 너무 자연스럽게 알게 되는 거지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초경을 시작한 친구들에게는 어 이런 월경문답을 한번 읽어보는 게 되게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독성 쇼크 증후군에 걸린다는 말을 들었어. 사실 독성 쇼크 증후군이 올 확률은 아주 드물어. 질 안에서 삽입 시간이 너무 길어졌을 때 걸릴 확률이 높아질 수 있어. 그러니 네 시간에 한 번, 최대 여덟 시간을 넘기지 않고 탐폰이나 월경컵을 갈아줘야 해. 그리고 깨끗하게 손을 씻고 손톱도 짧게 깎아주며 위생에 주의해줘. 저도 <laughs> 어, 탐폰이나 이런 생리컵을 사용을 안 해봤기 때문에 옛날에 탐폰은 써봤는데 기분이 좀 별로여가지고 안 쓰고 있기는 한데 또 미국에서나 외국에선 많이 쓰죠. 그래서 이러한 정보도 알고 있으면 좋고 또 탐폰이 잘 맞는 사람들도 있어요. 탐폰만 고집하는 사람들도 있고. 나는 몇 살까지 월경을 할까? 지금부터 삼, 사십 년 정도 월경을 겪게 되면 우리는 월경을 완성하는 완경, 폐경을 맞이하게 돼. 월경을 더 이상 하지 않게 되는 거지. 완경 다음엔 어떻게 되냐고? 하나도 달라지지 않아. 지금처럼 행복하게 내일을 맞이하면 돼. 오, 월경을 할 때 프로스타글란딘이라는 호르몬이 나오는데 월경 중에 주위 사람에게 냄새가 나지는 않을까? 뭐 이런 진짜 초경을 시작할 때 궁금할 수도 있고 아예 지식이 없어서 읽으면 좋을 만한 그런 내용들이 월경문답에 다 담겨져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카드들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 순으로 한번 가볼게요. 내가 처음 걷던 날. 난 처음 사실 팬티에 대변이 묻은 줄 알고 놀랐어. 근데 그때를 생각하면 웃음이 나와. 이제 막 초경을 시작한 다른 친구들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가, 똑같은 고민을 하고 너와 동질감을 느끼는 친구들이 항상 네 옆에는 있다. 다들 모두 경험하는 거니까 이 순간을 같이 함께 공유하자라는 의미에서 이 카드를 제작하신 것 같습니다. 뒤쪽.
월경 파우치에는 무엇을 넣어야 할까? 초경 이후 이, 삼 년 정도는 주기적으로 월경을 하지 않을 수도 있어. 아, 그렇구나. 뭔가 기억은 안 나는데 그랬었던 것 같기도 해요. 되게 일정하게 기간 맞은 게 몇 년 뒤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생리대, 여분 속옷, 지퍼백, 진통제, 휴지 물티슈 이런 거를 월경 파우치에 챙겨 다니면 좋다. 이런 식으로 잘 설명이 나와 있네요. 어린이날에 처음으로 선물을 받은 날에 너무 귀여워. 한 사람의 성장 과정이 되게 소중하다라는 마음을 담아서 정성껏 제작을 하신 것 같아요. 이 하나하나의 디테일 보세요. 지금 포장지가 지금까지 다 달랐잖아요. 음, 우와. 월경에 좋은 음식 무지개들. 빨주노초 파남보 이런 식으로 해서 색깔별로 어떤 음식이 월경할 때 좋은지를 센스 있고 재미있게 표현을 했습니다. 석류사과 토마토,
당근 오렌지 연어, 바나나 생강 레몬, 미역 시금치 부추 블루베리 알루미늄 포도.
비트 이렇게. 짠! 신기해. 너무 기분이 좋아요. 하나하나 다 정성껏 이렇게 만들어져 있으니까 뭔가 이렇게 오픈하는 맛이 있다 해야 되나? 그렇습니다. 월경통 함께 이겨내기. 제발 저도 이겨내고 싶어요. 제가 요즘 월경통이 너무 심해가지고 알기만 하고 시도하지 않는다면 소용이 없겠지? 월경 일 페이지 월경 문답 속에 있는 정보들을 다시 한번 살펴보고 실천해보자. 진통제를 먹으면 내성이 생긴다는 말이 있지? 걱정하지 말고 먹어도 괜찮아. 아프기 전에 먹어야 가장 큰 효과를 볼 수 있어. 이건 진짜 지혜다. 이거 진짜 되게 꿀팁이잖아요. 초경하는 친구들한테. 우와. 설레던 초등학교 입학식. 프리지아의 꽃말처럼 너의 새로운 시작을 늘 응원할게. 딱 이렇게 프리지아 꽃이 나옵니다. 이거 진짜 아이디어다, 이 제품은. 이게 또 있어요. 얘를 빼볼게요. 월경 일 페이지. 한눈에 쉽게 살펴보는 일 페이지 월경 비기너 북. 우와. 초경은 네가 멋진 여성으로 성장하는 인생의 중요한 순간 중 하나야. 앞으로 자신의 몸을 더욱 소중히 여기는 계기가 되길 바랄게. 초경을 맞이하게 된 걸 진심으로 축하해. 와, 이거 나중에 이 초대 박스가 아니더라도 딸한테 이렇게 편지 써주실 때 엄마들이 <laughs> 참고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여기 도움되는 사이트 기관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적어놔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생리대 종류가 많잖아요. 이런 식으로 생리대 종류가 어떤 게 있고 종류가 많은 월경용품 중에 어떤 걸 사용하면 좋을지도 나와 있습니다. 뭐가 많네, 되게. 이거 빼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니 모든 게 지금 하나하나가 다 너무 정성이어서 소중한 것 같아요. 축, 초경, 딸기, 아 촛불, 촛불, 촛불. 오픈하면 아, 여기 카드 쓰는 게 있구나. 이거는 저도 챙겨놔야겠어요. 저 카드 모으는 거 취미인데 이거 그대로 제가 잘 갖고 있겠습니다.
짱이다. 이것도 뺐거든요? 열면 이게 일회용 생리대처럼 디자인을 또 해놓으셨네요. 일회용 생리대는 이렇게 붙여줘. 저는 초경하고 나서 엄마한테 세세하게 설명을 받았었는데 이렇게 어떻게 생리대를 붙여야 되는지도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선물 박스가 있는지 마구마구 홍보하고 싶습니다. 이게 제 영상이 어떻게 검색어에 걸려야 될 텐데 여러분 진짜 초경을 앞둔 자녀분께 선물해주시거나 아니면 내 친구의 자녀가 곧 초경을 앞둔 뭐 초등학생이다 하시면 꼭 꼭 꼭 얘를 선물을 해주세요. 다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달고리의 초대 박스를 같이 언박싱 해보고 하나하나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 어떠셨나요? 저는 <laughs> 언박싱 할 때 너무 감동받아가지고 진짜 세세하게 온 마음을 담아 이 선물 박스를 제작하셨구나 라는 생각에 진짜 감동받았고 초경을 시작했을 때로 돌아가서 내가 이 초대 박스를 받았으면 어땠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그 하루가 축하도 받으면서 새로운 또 여자로 태어나는 느낌도 날 것 같고 가족들이 나의 이런 한순간 한순간을 소중하게 생각해 주는구나 라는 생각에 마음이 굉장히 따뜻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계속 앞서 말씀드렸지만 주변에 초경을 앞둔 아이들이 있다면 꼭 한번 선물을 해주세요. 그 순간을 의미 있는 시간으로 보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안쪽에 아까 제가 오픈할 때 다 보셨죠? 편지 쓰는 부분이 있으니까 편지도 꼭 작성을 해서 딴! 이렇게 선물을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달고리에서 이렇게 저한테 의미 있는 초대 박스를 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도 이런 좋은 제품들을 계속 알아가고 있어서 앞으로 추천도 많이 할 것 같고 결혼도 안 했지만 <laughs> 진짜 자녀가 생기고 만약에 딸이라면 아니면 주변에 친한 언니들의 자녀가 초경을 할 시기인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면 제가 이거를 선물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긴긴 리뷰였을 텐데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진짜 감사드리고요. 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고 저도 퇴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